손대편에도 이렇게 많아나? 잔, 잔자갈?
예. 잔돌이 많아야 됩니다.
여기?
잔돌이 없으면은 고추 두둑이 다 무너지죠.
어. 어.
그 돌이 그 또 수분을 머금고 있거든요. 잔돌이 너무 없어도 안 됩니다. 끄트머리를 물로 막아야 되는데, 이래가 접어가 반세 못 가볼까?
그, 그러든가, 그렇지 않으면, 마, 마감하는 거 없어?
여, 반세 못 가야지.
야, 이거 여기다 하나 박아놔?
어디요?
여기다가. 좀, 좀 멜 거.
그거 그러지 말고요.
어.
여기 고추대를 하나씩 박아야 돼요.
여기다가? 아니, 고추대 박.
어차피, 아, 고추대는 저거 박을까, 이거.
아니, 여기도 박아야지, 두 개를. 그래야 힘을 받지.
이래 하나씩 다 박습니까?
예. 어, 하나씩, 두 개씩 다 박아야지.
두 개씩 박나가?
응. 나는 두 개씩 박아.
그걸 먼저 박읍시다. 그걸 박아야, 박아야 요래 딱 걸쳐야 되거든.
응. 걸리?
걸쳐야 저 점적 테이프를 바짝 당겨야 된다고.
그, 그래, 그럼 내가 저 망치하고 내가 가져 박을.
요걸 하나씩 딱 박아야 됩니다. 파이프를 박아요.
어, 이거. 이게 몇 개지? 두 개, 네 개, 여덟. 이, 이걸로 지지대를 해놓아야.
그걸로 계속 했었어요, 이때까지.
어, 어, 어.
아.
근데 이걸 일부러 천팔백짜리에 사왔단 말이야.
예. <clears throat> 마지막에는 물을 이래, 이래 먹고 치웁시다. 잠깐만.
그래, 그러니까.
물이 더 이상 이래 나가면 안 되거든.
어, 어, 어.
요래 갖다 가고, 그죠?
그러면 이거 어디다 박아?
요, 요 센터에 딱 박아야지. 원하는 센터에.
어? 아, 아니, 요, 양쪽으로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중간에만 딱 해놓으면 돼요. 요러면 저저 땡, 이제 점적 테이프를 저저 당겨야 되거든.
어, 아니, 나는 이걸 묶으려고 그러지.
어디다가.
이 고추줄 열로 양쪽으로 해가지고.
아니, 두 줄 됩니까?
어, 어, 어. 그런 게 여기 박고 여기 박고 하면 되잖아, 이렇게.
예, 그래도 됩니다.
이렇게. 어?
예, 예.
그러면 되잖아. 그러면 이게 하면은 틈이 좀 이만큼 두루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.
아니, 아니, 이거는 어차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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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대져야 됩니다.
응. 응, 그러니까.
이렇게, 이렇게 가야, 이렇게 해도 됩니다.
이걸 이렇게 두 개 박아놓으면 틈신하거든, 이게.
나중에 자리 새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이거? 예, 버려졌는데, 버려, 버려도 상관없어요.
뭐 벌어져 상관없잖아, 이건. 나는 고추 줄만 묶으면 되니까, 여기.
음.
이렇게 하면 쟁쟁하, 이거. 이거 두 개만 박아놓고, 저 끝에 박아놓고.